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레알 베티스와 빌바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인 일 부 육 위의 베티스입니다. 월드컵 휴식 기간 이전 다섯 경기 단 일 승만을 거두며 다소 아쉬운 경기력을 보였는데 무엇보다 수비진의 실점 억제력에서 발목을 잡혔습니다. 나름 펠레그리니 감독의 체계적인 압박 시스템과 핵심 수비 루이즈 곤잘레스를 필두로 한 수비 조직은 견고했습니다. 단 이러한 전술은 선수들의 많은 활동량을 수반하며 체력 소모가 심한 단점이 분명한 상황입니다. 이로 인해 실점한 네 경기 모두 후반 실점을 허용한 점은 특기할 만한데요. 더군다나 빌바오는 다섯 경기 연속 후반 득점을 기록한 만큼 극명한 후반 집중력으로 인해 일격을 당할 공산이 크겠습니다. 스페인 일 부 사 위의 빌바오입니다. 마찬가지로 월드컵 브레이크 기간 이전 다섯 경기 이 승 일 무 이 패로 다소 아쉬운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단 리그 최다 득점 삼 위의 인상적인 화력은 무시할 수 없겠습니다. 특히 발베르데 감독의 체계적인 빌드업 시스템과 디 가르시아 무니아인의 중원 장악력은 건재한 모습입니다. 더하여 핵심 일선 이나키 윌리엄스, 구루제타, 니코 윌리엄스의 득점 페이스는 압도적인 상황입니다. 아무리 상대 수비진의 실점 억제력이 준수하더라도 상술한 후반 집중력 차이에서 결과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 무엇보다 극명한 득점 생산성 차이에서 승부가 갈릴 것으로 보이는데 먼저 베티스는 핵심 일선 이글레시아스를 향한 득점 의존도가 상당한 상황입니다. 설상가상으로 이번 월드컵 휴식 기간에도 이러한 약점을 고치지 못하며 최근 친선 여섯 경기에서 무너진 점을 간과할 수 없습니다. 반면 빌바오는 발베르데 감독의 체계적인 빌드업 시스템과 이나키 윌리엄스, 구루제타, 니코 윌리엄스의 엄청난 단기 퍼포먼스를 성과를 내는 상황입니다. 빌바오의 승리를 점칩니다. 다음은 마르세유와 툴루즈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랑스 일 부 사 위의 마르세유입니다. 명실상부 리그 일 상위 전력입니다. 이번 시즌은 리그 최소 실점 삼 위의 인상적인 수비진의 성과가 압권인데요. 물론 후술하겠지만 핵심 수비 바이의 부재는 다소 염려스럽습니다. 다만 이번 월드컵 휴식 기간 핵심 수비 베라르디 기고를 필두로 견고한 수비 라인을 구축한 점은 특기할 대목입니다. 더군다나 이번 일정 열세 전력인 툴루즈 상대로 주도적인 경기 운영과 중원 장악력을 펼친다면 크게 무너질 공산은 적을 것입니다. 프랑스 일 부 십이 위의 툴루즈입니다. 반면 최근 친선 세 경기 포함 공식 일곱 경기 단 일 승도 거두지 못할 정도로 페이스가 상당히 떨어진 상태인데요. 특히 최근 일곱 경기 십오 실점을 허용한 수비진 문제는 심각합니다. 이는 핵심 수비 루오 니콜라이센의 아쉬운 수비력과 미숙한 경기 경험에서 발목을 잡히는 듯합니다. 더군다나 몽타니에 감독의 압박 전술도 좀처럼 통하지 않는 등 수비진의 무실점 경기를 기대할 요소가 전무합니다. 무엇보다 수비진의 실점 억제력에서 승부가 갈릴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마르세유는 리그 최소 실점 삼 위를 기록할 정도로 수비진의 활약이 압도적인 상황인데 더하여 산체스, 수아레즈 조합이 월드컵 휴식 기간 좋은 호흡을 보이며 반등한 상태입니다. 현재 아쉬운 수비 퀄리티와 단조로운 침투 패턴만을 펼치는 툴루즈 상대로 무난히 좋은 성과를 거둘 것으로 전망됩니다. 마르세유의 승리를 점칩니다.
마지막으로 에이티 마드리드와 엘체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인 일 부 오 위의 에이티 마드리드입니다. 월드컵 휴식 기간 이전 다섯 경기 단 일 승만을 거두며 다소 아쉬운 경기력을 보였는데 무엇보다 시메오네 감독의 구시대적인 전술 기조가 발목을 잡았습니다. 특유의 내려앉는 보수적인 수비 컨셉과 그리즈만 모라타를 향한 직선적인 볼 투입으로 인해 득점 생산성을 감소하는 추세입니다. 물론 하위 전력 여섯 개 팀 상대로 전부 득점을 성공한 점은 고무적입니다. 단 에이스 그리즈만의 월드컵 여파와 대체 선수 펠릭스와의 틀어진 관계로 인해 공격진의 득점 생산성에서 문제가 드러날 공산이 클 것입니다. 스페인 일 부 이십 위의 엘체입니다. 반면 엘체는 개막 이후 열네 경기 동안 단 일 승도 거두지 못할 정도로 처참한 경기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리그 최다 실점 일 위를 기록 중인 수비진의 문제가 심각한데요. 극단적으로 내려앉는 수비 컨셉과 적극적인 압박 전술을 펼쳤지만 성과는 전무했던 모습입니다. 아무리 에이티 마드리드의 단조로운 공격 방식과 일선 채널들의 기동성 저하에도 현재 수비 집중력으론 무실점 경기를 기대하긴 어렵겠습니다. 무엇보다 양팀의 처참한 득점 생산성 문제를 간과할 수 없겠습니다. 특히 에이티 마드리드는 에이스 그리즈만의 월드컵 여파와 대체 선수 펠릭스의 이적 이슈로 출전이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언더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티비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